주위를 경계하며 이동하는 무리들. 이들은 수와 특수기동대, 대규모 마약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소식을 듣고, 몰래 이곳을 급습한 것이었습니다. 능숙하게 사각지대를 커버하며 어떠한 빈틈도 허락하지 않는 베테랑다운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이곳을 지키는 경비원을 발견, 동료에 의해 제압당합니다. 또 다른 경비원을 잡았지만, 이상하니만큼 적은 인원과 텅 비어있는 장소가 뭔가 석연치 않았죠. 수상해 보이는 화물 컨테이너를 찾고 일단은 거기로 집결하라고 명령하는 대장 트레비스. 하지만 이때, 무더기로 달려드는 카르텔 조직원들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된 총격전, 신속하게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고 조직원들을 사살하는 소화팀 어머를 받고 빠르게 다른 곳으로 달려가는데, 기습공격에 총상을 입습니다. 총 맞으면서까지 쓰러진 동료를 끌고 가고 트레비스와 동료들의 도움으로 적들을 처리합니다. 화물 컨테이너를 열고 안에 들어가 보니 근육질의 한 남자가 양손이 묶인 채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고문의 흔적과 넓은 등판에 새겨진 정갈 모양의 문신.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일단은 이 남자를 본부로 이송합니다. 생포한 또 다른 카르텔 조직원에게 남자의 정체를 물어보자. 스콜피온이라는 코드명 외에는 입도 뻥끗하지 않고, 알수 없는 혼잣말을 내뱉더니 책상에 머리를 박아 자살합니다. 일이 단단히 꼬였음을 직감하고 테레비스는 남자의 정체를 물어보지만, 스콜피온은 동문 서답으로 일관합니다. I in h kind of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얘기해 주죠. 신문을 마치고 나온 트레비스는스콜피오니 말한 FBI 그대로, FBI 그대로 FBI 요원들이 찾아왔다는 말을 팀장으로부터 전해듣습니다 하지만 공인되지 않은 총기 소유와 공휴일에 이곳에 찾아온 점등 추상적인 부분이 많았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용의자 이름도 모르는 거지 FBI 요원이 들통 나자 짧은 정적이 흐르고 곧바로 트레비스를 공격하지만 일단 한 명을 처리. 치열한 접전이 오고 가는 와중에 어버지기로 트레비스를 네동댕이 칩니다. You are dead, motherfucker. Jump r i g e now! Now! 하지만 동료들의 도움으로 위장 요원을 잡는데 성공하죠. 신문방에 들어갔지만 사라진 스컬 피온 아! 예상외의 싸움 실력에 트레비스는 당황하고. 아! 트레비스의 공격을 모두 흘리며 카운터를 날려줍니다. 그라운드 기술을 팔힘으로 무마시키며 트레비스를 힘으로 제압하죠. 무표정한 얼굴로 총을 겨누는 스쿨피온. 하지만 트레비스에게 총을 건네주고 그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트레비스는 또한번 당황합니다. 트래비스는 예상과는 반대로 흘러가는 이번 작전이 뭔가 이상하다고 말하지만 절차를 따르자고 하는 팀장 <레일> 결국 팀장과 함께 이 작전에 대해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내 의견은 당신의 특별한 업소입니다 스콜피온이 알수 없는 이유로 쫓기고 있는 신세임을 눈치채고, 트레비스는 신변 보호를 조건으로 그가 갖고 있는 정보를 요구합니다. 스콜피온은 자신과 연관된 거물급 범죄자들의 정보를 갖고 있었고, 수아팀 내부에도 이 정보를 원하는 첩자가 있다는 걸 알려주죠. 고심 끝에 스콜피온을 다른 곳으로 이송하려는 트레비스. 앞으로 닥칠 위험으로부터 팀원들을 지키기 위한 결정이었는데요. 이미 다년간의 범죄자 이송 경험의 토대로 스콜피온을 안심시키지만 반사된 빛을 발견한 스콜피온은 재빠르게 주의를 주고 급커브에 그만 전복된 차량. 아니나 다를까 스콜피온을 노리는 듯한 테러리스트들이 접근하고 일사천리로 일을 진행합니다. 스콜피온은 침착하게 디스크 절단기에 결 박된 손을 풀고 놈들을 기다립니다. 그 사이 스나이퍼는 아군에 의해 사살되고. Not on my shit motherfucker. 일대 다를 상대하는 스콜피온. 단 3콤보에 한 명을 아웃시키고 힘을 곁들인 빈첩함으로 나머지 인원을헌줄내더니 끝으로 확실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차에서 내린 트레비스는이 상황을 보고 어리둥절해하지만 조직원들이 때로 몰려오자 이들은 얼른 본부로 뛰어가죠. 콘크리트 바리케이드 뒤에서 적들과 대치 중인 스와팀과 스콜피온 한 트럭의 돌진으로 잠깐의 틈이 보이자 얼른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데 적들은 개틀링건까지 사용하며 화려한 신고식을 치룹니다. 하지만 신속하게 본진을 봉쇄하며 1차 전투는 일단락되죠. 본부로 들어온 스쿨피온과 스와팀 팀장은 다짜고짜 스쿨피온에게 총을 겨누는데 냉랭해진 분위기. 팀장은 이성적으로 생각하더니 총을 걷어들입니다. 하지만 이때 갑작스런 정전으로 인해 모든 시스템이 꺼지고 설상가상으로 핸드폰과 CCTV 등 모든 통신 장비마저 해킹당합니다. 모두가 정신없는 이때 뜬금없이 울리는 전화. 수아 팀에게 잠시 할 얘기가 있다며 스피커폰을 요청하고. 스와 팀에게 잠시 할 얘기가 있다며 스피커폰을 요청하고. 라스는 민간 군사기업의 수장이자 불법으로 무기를 판매하는 암시장의 거물이었죠 그리고 스쿨피온이 거짓말쟁이라고 말하며 스와팀 가족들의 이름을 호명하더니 협박까지 일삼는 이들 회심의 미소와 함께 라스는 10분의 시간을 줍니다 스콜피온을내보낼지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트레비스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once they're in the courtyard, we've got them trapped. how do you figure that? 바로 스콜피온의 미키사마 밖에 있는 놈들은 안마당으로 유인해서 몰아넣은 뒤 일망타진하자는 것 자신을 구해준 스콜피온에 대한 작은 신뢰 그리고 최선을 다해 전쟁을 이겨보자는 리더의 경려에 스와티몬드도 이 작전을 함께 수행하기로 결심합니다. 아까 사사랑 가짜 요원의 시신을 스콜피온 대용으로 사용하고 스와팀은 각자 위치에서 대기. raise the shield. copy.

녹화된 CCTV를 보고 곧장 3층으로 달려가죠 그 시각 가짜 요원의 방에 들어온 한 사람 이 남자의 결박을 풀어주니는 바로 수화팀 소속 워드였습니다 거액의 돈을 조건으로 가짜 요원을 이곳에서 탈출시키려고 하는데 순식간에 워드의 목을 꺾고 팀장과 총격전을 벌이더니 얼른 지하실로 도망가죠 워드가 죽은 걸 확인하고. 때마침 도착한 트레비스. It was w a r I saw i m talking to Franklin before Franklin k i l l e d him. 두 사람은 가짜 요원을 잡으러 지하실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제어기의 회선은 모두 훼손되고 요란하게 울리는 사이렌 소리와 함께 방어벽이 일제히 올라갑니다. 당황한 트레비스와 팀장. 가짜 요원의 기습 공격에 그는 정신을 잃고. 팀장은 침착하게 놈을 상대하죠. 재빠르게 다시 일어나서 발차기로 남자의 허점을 공략. 하지만 무기를 사용하는 그에게 밀리고 마는데 트레비스에 의해 사망합니다. Everyone move in. s h o to kill scorpion on site. 방어벽이 해제되자마자 전 병력을 투입시키는 라스 돌아온 트래비스와 팀장도 이 상황을 보고는 다급하게 수화팀을 후퇴시킵니다 순식간에 들이닥친 이들을 상대하기 위해 자리를 잡아보지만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오는 물량에 속수무책으로 쓰러지는 수화팀 동료를 절대 버리지 않는 수화팀의 신조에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데 핀을 뽑더니 이 자식들! 마지막까지 자신의 임무를 다합니다. 옥상으로 가기 위해 주위를 경계하며 복도를 지나가는 팀장 라스의 경호원을 만나게 되죠. 팀장 못지않게 싸움 실력이 출중한 경호원은 뒤에서 상대의 목을 조르지만 벽을 차서 생기는 반동을 이용해 위기를 모면합니다. 서로의 목을 잡고 치열하게 대치하는 두 사람. Get over yourself. 라세의 도움으로 싸움은 끝납니다. 같은 시각, 트레비스도 팀을 이끌고 옥상 쪽으로 달려가는데 비장하게 서 있는 스쿨피오를 발견하고 d u c 닥. 뒤쫓아오는 무리들을 손쉽게 전면시킵니다. I have something to show you. The way out. I found the main to tunnel. 기어서 겨우 통과할 수 있는 작은 터널로 탈출을 시도하는데, Travis. 더군다나 팀장의 생사도 확인이 어려운 상황이기에 트래비스를 만류하지만 He won't be. 결국 스콜피온과 함께 팀장을 구하러 갑니다. 옥상 쪽으로 향하는 두 사람, 하지만 이때 기다렸다는 듯이 라스가 나타나고 스콜피온을 향해 총을 쏩니다. 그러던 중 스콜피오는 복부에 총상을 입게 되죠. 다른 곳으로 피신한 트레비스 앞에 나타난 경호원. 트레비스의 힘에 밀리는가 싶더니 호신봉으로 상체를 가격하고 옥상으로 밀어넣습니다. 트레비스는 쏟아지는 주먹세례에 정신이 없었지만 반격을 가해 얼른 일어나고 그녀가 달려오는 타이밍에 맞춰 친절하게 추진력을 더해줍니다. 공격할 틈도 주지 않고 총을 쏘며 다가오는 라스는 그만 실탄이 바닥나고 스콜피오는 그에게 총을 겨눕니다. 그리고 총을 던지더니 맨손 싸움을 시작하는 두 사람. 스콜피온의 피지컬과 노련함에 밀린 라스는 상대방의 부상 부위를 집중 공략하고 헤드락을 겁니다. 하지만 힘으로 빠져나오는 스콜피온, 잠시 하체에 기를 모아 회심의 일격을 가하니 몸이 관통되어 라스는 즉사하죠. 마지막으로 팀장까지 살아있는 걸 확인한 후 함께 건물 밖으로 나갑니다. 트레비스는 스콜피온의 도움이 고마워서 그냥 보내주기로 결정하는데. 스콜피오는 자신의 어금니를 뽑아서 트레비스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작은 마이크로칩. 하지만 문득 머릿속을 스치는 팀장이 했던 말들. 짧은 정적이 흐르고. 팀장은 스콜피온을 처리하고 트레비스를 공격하더니 마이크로칩을 가져가죠. 아무도 몰랐던 마이크로칩의 정체를 알았던 팀장. 그녀가 바로 스와팀의 또 다른 내부 첩자였습니다. 차 뒤에 숨어 총격전을 벌이던 팀장은 다른 곳으로 사라지고, 트레비스도 재빠르게 그녀를 추격하죠. 막다른 길에서 주위를 둘러보는 이때. 뒤에서 급습한 팀장. 업버치기와 안바로 트레비스를 꼼짝 못하게 만들고 그를 발로 찬뒤 기어가서 겨우 총을 집었지만 트레비스는 그녀에게서 총을 뺏고 팀장을 제압하며 기나긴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그날 밤 팀장은 체포되고 끝으로 스쿨피온의 시신을 확인하지만 다른 사람의 시신을 발견 희미하게 미소를 띄우며 발길을 돌립니다. 다수의 병력으로부터 본진을 지키는 수화팀과 용병을 다룬 영화 특수기동대 3 언더시즈였습니다. 저예산으로 제작되어 연출과 편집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배우들의 연기력과 액션신 때문에 무난하게 봤던 영화입니다. 이상 나무아제의 영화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